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린입니다. 환절기에 이제 외부의 기온차가 일정할 때 몸은 환경에 적응하기가 쉽지만 일교차가 커지면 이 적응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평소보다 많이 쓰게 됩니다. 면역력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 약해진 곳을 틈타서 코나 목, 몸살 감기와 같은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나 고령자일수록 이 면역력이 약해져서 감기가 폐렴으로 악화될 확률이 높고요. 각종 합병증으로 전이돼서 사망하는 경우도 좀 있는데요. 오늘 라디오 상담실에서는 이 폐렴, 한방에서는 어떻게 치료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님께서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함께 상담 진행하면서 여러분의 전화 받도록 하겠습니다. 꼭 관련 내용 아니어도 들으시면서 궁금한 점 있다 싶으신 분들은요. 순천 전화 759개 7000번, 753국에 9911번, 753국에 9922번으로 언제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통해서 보이는 라디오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댓글 달아주시면 또 상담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와 함께 폐렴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지금 보면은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때 이제 감기 환자가 많이 줄었다 이런 말 많이 했잖아요.
네네.
실제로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마스크를 실생활화하면서 생활화하면서 호흡기 질환을 좀 예방할 수 있기 때문으로 밝혀졌죠.
네, 맞습니다. 사실은 마스크도 있고 또 전 국민들께서 손도 잘 씻어주시면서 예방수칙을 잘 했기 때문에 감기 환자와 코로나 환자가 줄었는데요.
그렇죠.
마스크를 착용하게 되면 확실히 호흡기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호흡기 질환의 대부분은 비말, 우리가 말하는 말과 재채기 같은 것들에 의해서 퍼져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그 자랑스러운 마스크들은 전부 다 이걸 잘 막아주기 때문에 사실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는 정말 좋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그 경우에 따라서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네.
폐렴을 앓고 계시거나 아니면 그 기관지염, 천식 또는 만성 소모성 폐질환 같은 그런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장기간 마스크를 쓰는 게 오히려 그 마스크 안에 세균 증식을 할 수 있는 위험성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게 되면서 호흡곤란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마스크를 쓰고 일상생활 하시면서 그런 게 없다 그러면 아, 나는 건강하니까 정말 마스크 덕을 보는 거고요. 그러지 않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분들만 조금 조심하시면 마스크는 확실하게 호흡기 질환을 예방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평소에 그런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 마스크 착용 습관 어떻게 드리면 좋을까요? 좀 많이 자주 벗고 좀 환기를 시켜서 마스크를 다시 착용하는 이런 것들이 좋을까요?
네, 일단은 그러니까 외부랑 좀 밀폐되어 있고, 그러니까 본인 혼자 있는 그런 공간들에서는 대부분 마스크를 잘 안 쓰시잖아요.
네.
그러더라도 환기를 좀 자주 시켜주시고요. 마스크는 이제 그러신 분들이라면 하루에 한 개라기보다는 하루에 두 개 정도로 나눠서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독감 예방접종 지금 많이들 맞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감기 걱정을 해야 될 시기이기도 한데요. 감기로 인한 폐렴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감기에 걸려서 열이 나고 기침을 하는데 별거 아니다라고 방심하게 되면 사실은 폐렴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감기로 인해서 생기는 것보다 독감으로 인해서 생기는 폐렴이 훨씬 많긴 하지만 감기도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감기 증상이 3일 이상 넘어가시면 치료하셔야 됩니다.
네.
저절로 낫겠다라고 그냥 내비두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독감의 합병증으로 보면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또 폐렴, 또 중이염 이렇게 꼽을 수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대략 한 3% 정도의 인구에서 많이 발생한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독감의 합병증에서 제일 무서운 건 열이 많이 생기는 것으로, 근데 그 열이 생기는 부분이 주로 기관지나 폐 쪽에서 생겨나니까 폐렴으로 많이 가고 있고요.
네.
어린애들 같은 경우는 코하고 귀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성인이랑 달리 약간 구부러지지 않고 일자여가지고 곧바로 중이염으로도 많이 가고 있어서 어린애들은 중이염, 연세 드신 분들은 폐렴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주제 폐렴입니다. 한방에서는 폐렴을 좀 어떤 질환으로 보고 있을까요?
예, 폐렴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현미경이 발견되고 또 엑스레이가 발견되면서 폐 쪽에 확실하게 염증이 발생하는 것을 폐렴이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그냥 기침과 관련돼 있는 것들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가래에서 피도 섞여 나오고 하는 것들 때문에 폐랑 관련돼 있는 거라고 많이 봤는데 저희 한의학에서는 이제 폐옹 또는 해수, 그러니까 기침 그 두 개의 범주 안에서 주로 많이 봤고요.
네.
폐옹이라고 하는 것은 고열과 감염 증상 위주로, 그리고 해수는 객담과 기침 증상 위주로 봐가지고 한방에서의 폐렴은 피가 섞인 가래와 고열과 그리고 기침을 많이 하는 질환으로 봤습니다.
폐렴이 좀 더 쉽게 노출이 되고 있는 연령대 꼽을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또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취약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네, 일단은 그 어린애들하고 노인들은 특징이 있는데요. 젊은 사람보다 감염성 질환이 생기면 열이 잘 나지 않습니다.
열이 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면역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열이 난다는 얘기는 그 바이러스랑 싸워가지고 생겨난 부산물이 열이거든요. 그러니까 열이 난다는 얘기는 내가 열심히 싸우고 있는 거고, 그 열이 너무 높아지면 내가 도움이 안 되니까 항생제라든가 다른 처치를 받아야 되는 건데, 이 과정이 보이지 않는 신생아 또는 6세 미만의 아이들 또는 65세 이상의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게 없기 때문에 그냥 무심코 있다가 확 진행돼서 폐렴으로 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고요. 그거 외에 이제 중증 질환자나 당뇨병 같은 만성 질환자 또는 그 에이즈 같이 면역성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한테는 훨씬 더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증세가 폐렴으로 가는 그 경로, 감염 경로는 좀 어떻게 될까요?
서두에 마스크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폐렴으로 가는 바이러스는 모두 비말 바이러스, 비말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할 때 나가는, 지금 말하고 있는 동안 숨 쉬는 동안에도 수증기가 조금씩 나가거든요. 그 속에 바이러스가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것만 잘 컨트롤 해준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공기청정기 같은 걸 돌리는 것도 그런 것들을 다 걸러주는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가 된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마스크를 잘 써주게 되면 폐렴에 걸리지 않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손 잘 씻는 거니까 비말되는 상태. 이제 그리고 정말 내가 그 기침이나 감기 걸리신 분들은 다른 사람을 향해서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고개 돌리고 옷에다가 그 재채기 하시는 습관을 해주신다 그러면 아마 호흡기 질환이 많이 더 줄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말을 통해 이제 폐렴이 생긴다면은 전염력 같은 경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있습니다. 다른 질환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확실히 전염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런 습관들, 그 기본 수칙들이요. 그런 것들을 좀 잘 더 지켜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평상시에 좀 면역력이 약하다거나 폐기능이 좀 안 좋은 경우, 악화된 경우에 폐렴에 걸릴 확률이 높다고 또 연결지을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어린이나 또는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가 거기에 해당하고 또 면역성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 전부 다 거기에 들어가니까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뇨, 간 질환도 있을 테고요. 심장 질환, 이런 기저질환 갖고 있는 분들 폐렴의 위험성은 좀 더 크게 높아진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뭐 일반인에 비해서 3~4배 정도, 심하면 5배 이상도 높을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 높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증상들을 좀 살펴볼게요, 교수님. 어떤 것들 좀 나타나죠?
일단 그 폐렴하고 폐결핵은 많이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폐결핵은 염증은 그러니까 염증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열나거나 하는 그런 건 보이지 않는데 기침을 되게 많이 하면서 몸이 말라가는 증상, 피로감을 보이고 말라가는 증상들을 보이는 게 폐결핵인데에 비해서 폐렴은 기침도 많이 하면서 열도 많이 납니다. 그리고 열이 많이 나고 그다음에 가래도 끈적끈적한 게 많이 나오고요. 또 하나는 호흡곤란까지 나타나게 되는 것. 그러니까 고열과 기침, 호흡곤란, 가래 이 네 가지가 그 폐렴에 있어서의 아주 그 기본적인 증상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폐 손상이 심한 경우에는 진짜 그 실신할 수도 있습니다. 산소 포화도가 떨어져서 실신할 수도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그 산소를 공급해 줘야 되는 시설을 해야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고열, 기침, 가래, 호흡곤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폐결핵과 폐렴의 가장 뚜렷한 차이는 열, 가래, 호흡곤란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감기와는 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예. 일단 감기는 그 열에서 좀 차이가 나는데요. 감기 환자들은 열이 나도 38도를 넘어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그 폐렴은 기본적으로 38.3도를 넘습니다.
그런데 폐렴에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감기는 내가 컨디션이 좋고 물 좀 잘 먹고 쉬고 그러면 증상이 확실히 완화됩니다. 근데 폐렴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에 관계없이 그러고요. 또 한 가지는 감기는 호흡곤란 증상을 보이지 않는데 확실하게 호흡곤란을 보인다는 점에서 폐렴하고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이제 알아가겠지만 감기나 독감으로 이걸 착각하고 폐렴을 방치하는 경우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 독감은 폐렴처럼 고열이 나기 때문에 그리고 온몸이 아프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독감 걸리면 우리가 몸살 감기처럼 온몸이 찌뿌둥하고 아프기 때문에 금방 그 모든 치료를 받습니다. 근데 폐렴은 그 독감처럼 아픈 증상이 없기 때문에 열이 나도 이제 38도 정도는 이제 아, 열 좀 난다, 좀 쉬어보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방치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고요. 예, 감기와 폐렴은 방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독감은 거의 방치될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와 함께 폐렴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꼭 관련 내용 아니어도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방송 중에 언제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오늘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와 한방상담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어서 폐렴과 관련된 실제 사례 들어보겠습니다. 제 아이는 7살 여자아이입니다. 작년에 폐렴으로 입원하고부터 감기를 달고 살고 감기로 인한 폐렴이 자주 옵니다. 주위에서는 면역력이 떨어져서라고 하더라고요. 한약을 먹이면 면역력이 좀 높아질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떨까요? 매일 항생제에 의존해서 사는 제 아이가 너무 안타깝습니다.
일단은 아이 부모님께 참 고생하신다 하면서 마음이 좀 많이 아픕니다. 실질적으로 폐렴은 항생제를 먹으면 면역력이 좋은 경우에는 3, 4일 안에 거의 70% 정도가 회복이 됩니다. 근데 이 아이처럼 이렇게 자주 반복이 된다 그러면 이 아이의 면역력은 정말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항생제를 먹이게 되면 항생제가 대부분 이제 장 무력이 생기면서 설사를 많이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근데 면역력은 이제 한방에서 보는 면역력은 장에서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장이 튼튼해져야 되는데 이 여자아이는 장이 튼튼할 시간이 없으니까 면역력을 높이지 못한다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근데 한약을 먹이면 면역력 높일 수 있고 그다음에 감기로 인해서 생기는 폐렴 예방해 줄 수도 있지만 한약을 지속적으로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건강해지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제가 늘 나와서 하는 게 양파 많이 먹이자, 마늘 많이 먹이자, 줄넘기 시키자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소장과 대장이 되게 건강해지면서 우리 몸속에서 스스로 지켜낼 수 있는 면역력을 많이 키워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환자들한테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네.
감기 많이 걸리시는 분, 면역력이 떨어졌다고 하시는 분이라면 양파 정말 많이 드시고 하루에 5분씩 꼭 제자리 뛰기 하세요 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6개월 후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저 정말 건강해졌어요 라고 실제로 하십니다.
오.
그러니까 이 여자아이의 부모님께서는 그 양파를 즙보다는 그냥 뭐 음식 속에 넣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많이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루에 5분 정도씩만 줄넘기 시키시면 3개월이 지나면 엄청 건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다음 사례도 살펴보도록 하죠. 저는 호산구성 폐렴을 앓고 있는 30대 주부입니다. 이 증상으로 기침만 하고 있는데 벌써 세 번째 재발을 했어요. 그때마다 대학병원에서 처방된 스테로이드제 약을 먹고 바로 호전이 됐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목감기를 앓고 나서 다시 기침이 시작됐어요. 전에 먹던 스테로이드제 약을 먹으니까 많이 가라앉긴 했습니다. 대학병원에서 검사한 결과 특별한 원인은 찾지 못한 상태에서 좀 나아지나 싶었는데 또다시 이렇게 재발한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약을 제가 1년 동안 재발해서 먹은 게 한 5개월은 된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별다른 부작용이 없고 체중이 증가하는 것 외에는 딱히 없습니다. 이 약이 아니면 기침이 잦아들지 않으니까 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에요. 그래서 한의원에 가서 상담을 받아봤는데 한약을 오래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약을 먹고 좀 괜찮아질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그렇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약 드시면 좋아질 수 있는 건 확실한데요. 그 호산구성 폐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몸의 그 백혈구 중에는 호산구, 호중구, 호염기구, 그다음에 림프구, 모노구 해가지고 5종류가 있고 각각에 따라서 원인에 따라서 얘들이 하는 활동이 다릅니다. 근데 호산구라고 하는 것은 알레르기 또는 원인을 알 수 없는 자가면역성 질환에 의해서 호산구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자가면역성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잘 모르시는 알러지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에 모두 좋은 방법이 지금 현재 쓸 수 있는 방법이 스테로이드 제제밖에 없기 때문에 늘 스테로이드 제제를 드시게 하는 거죠. 근데 스테로이드 제제는 계속 먹게 되면 내성이 생겨나게 되면서 문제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면역력을 높이는 게 중요한데 자가 면역성 질환도 그렇고 그다음에 알러지도 그러고 원인은 결국은 음식과 관련됐다라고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시는 음식이나 아니면 일상생활 중에 내가 알러지를 유발하는 게 무엇이지, 그리고 평소와 다르게 어떤 행동을 하게 되면 기관지가 많이 불편해지는 건 무엇이지를 찾아보신다면 그러면 훨씬 더 예방 가치가 높아지고 더 쉽게 치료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한약을 이제 오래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오래된 병이기 때문에 오래, 오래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건 기본적인 상식인데, 그러나 본인의 노력에 따라서는 의외로 아주 짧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서 봤던 소아처럼 어린아이 여자아이처럼 이분도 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알러지의 원인을 찾아주신다면 아마 이분도 덜 재발하고 또 한약 드시면서 충분히 건강해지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한번 가까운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서 상담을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근데 한의원에 가도 그 원인이요?
네.
원인을 찾는 건 사실 병원에서 뚜렷하게 찾아주긴 어렵기 때문에 생활 습관을 좀 점검하면서 어디에 원인이 있는지 따라가는 게 중요하겠죠. 이것과 한약을 동시에 같이 병행해서 먹으면 좋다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한약만 가지고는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양약이든 한약이든 필요한 만큼만 먹고 가능하면 안 먹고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의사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 환자분에게 면역력을 키워주는 방법을 많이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예, 그중에 제일 좋은 게 장을 튼튼하게 하는 방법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질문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린이나 고령자에게 폐렴이 발생하면 호흡곤란 말씀해 주셨고 또 패혈증으로 이어져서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다는데 이런 비율 실제로 많이 높은 편인가요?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린아이나 연세 드신 분들에게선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패혈증이라고 하는 경우는 바이러스가 혈액 내로 들어가서 그 정상적인 곳이 아닌 혈관 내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이기 때문에 이로 인한 독소로 실질적으로 심장마비를 일으켜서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39도 이상의 고열이 뜨고 호흡수가 많아진다면 의심을 해봐야 되는 질환이 패혈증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린아이나 고령자는 열이 잘 안 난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39도 이상 열이 나야 되는데 38도 정도만 난다 그러면 그렇게 큰 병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라서 위험한 거죠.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38도 이상이 넘어가는 질환이 급작스럽게 발견했다. 어르신도 그렇다 그러면 이건 무조건 병원 가셔서 확인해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실제 호흡곤란이나 폐혈증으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비염이나 천식도 있겠고 호흡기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폐렴을 더 주의를 해야겠죠.
네, 확실하게 그렇습니다. 호흡기 질환을, 다른 호흡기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러지 않는 분들보다는 월등하게 높기 때문에 확실히 그렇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분들보다. 한방에서는 폐렴, 그럼 어떻게 좀 진단을 하고 있을까요?
예, 저희는 이제 원인이 풍열, 풍습, 담 이 세 가지로 보고 있거든요. 이게 좀 언어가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운 <laughs> 언어인데요. 그러니까 풍습, 담 이게 저희들이 그 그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보는 것들 중에 이제 서로 엮여서 나타나는 건데, 아무튼 폐렴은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열, 기침에 근거해서 그리고 그 나머지 증상들을 가지고 이제 관련된 변증을 해서 치료를 하고 진단을 하고 있고요.
풍열, 풍습, 담.
이제 저희는 폐렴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뭐 담열옹폐나 담습조폐, 폐음부종 뭐 이런 형태의 진단을 내리고 거기에 따라서 치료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폐렴으로 이렇게 진단될 경우에는 한방에서 좀 어떻게 치료를 하고 있죠?
일단은 좀 증상이 심한 경우는 저희도 입원을 하라고 권유드리고요. 저희 치료보다는 양방의 항생제가 확실히 빠르기 때문에 일단 초창기에는 양방의 도움을 받습니다. 항생제를 같이 쓰는 경우가 많고요. 대신 항생제를 써서 30% 정도로 이제 완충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한약을 써가지고 완벽하게 떼어내고, 특히 기침이 오래 남기 때문에 기침을 완벽하게 제거하기, 그리고 재발하지 않도록 도와주기 정도로 치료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폐렴 치료의 어려운 점이 원인균을 진단 찾기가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 폐는 말할 때 물이나 뭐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잖아요. 공기만 나오잖아요. 그리고 비말에 섞여서 나오는데 그 양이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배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마 그런 문제 때문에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기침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폐렴으로 인해서 만성 기침이 계속되는 경우가 많아요. 폐렴에 있어서 좀 심한 기침 증상의 완화에 한약을 좀 사용해 볼 수 있다고요?
예, 있습니다. 감기 후유기 쪽에서 지속되는 기침이나 아니면 가벼운 기관지나 가벼운 천식에서 발생하는 기침 또는 폐렴 뒷부분에서 발생하는 그런 심한 기침 증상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한약을 권유드립니다. 실제로 한약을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그 3주 이내에 거의 70% 정도가 완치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러나 대부분 한약을 드시면서 기침을 제거하는 방법은 저는 권하고 권유드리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성 기침이나 폐렴 이런 것들 치료할 때 여기에서도 뜸이나 침, 부항 이런 것들 사용하나요?
예, 그게 이제 전부 다 면역성을 높이는 방법에서 필요하면 치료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폐렴이 단기간에 나아질 수 있기보다는 만성적인 질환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서 치료 기간도 좀 오래 잡고 아니면 평생 꾸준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 질환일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떨까요?
폐렴은 사실은 만성적인 질환은 없고요. 만성 폐렴은 이제 그 폐 속에 계속 염증이 조금씩 생겨나서 안 잡히고 있는 그런 경우고, 일단 대부분 급성입니다. 그래서 급성을 치료를 잘하고 관리를 잘하면 만성으로 가지 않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생제 드시고 관리 잘하면 대부분 3주 이내에는 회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폐렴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가장 좋은 방법 좀 뭐가 있을까요?
다행히 그 예방 접종을 백신을 접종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계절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백신을 맞는 게 안 맞는 것보다는 훨씬 좋고요.
네.
제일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개인 위생을 갖춰가지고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일단 습도를 너무 높지 않게 하고, 그다음에 환기도 기본적으로 2시간에 한 번씩 정도 해주시고, 그리고 손 잘 씻고 밖에 나가실 때 마스크 쓰는 것, 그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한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폐렴과 관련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 좋은 약재들 어떤 것들이 있어요?
예. 일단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걸로 보게 되면은요, 맥문동, 모과, 배, 감, 수세미, 도라지, 은행, 연근, 늙은 호박. 우리 주변에 되게 많이 널려 있습니다. 많이 널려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모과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소변과 관련돼 있어가지고 한의사 처방이 필요하고요. 감을 너무 많이 드시면 변비가 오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그러거든요.
네.
근데 이 부분도 그냥 가까운 한의사에게 여쭤보시면 확실히 좋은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가볍게 차처럼 마시는 그 약으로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하시면 가까운 한의사, 한의원 쪽에 그 주치의라고 생각하시고 가시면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끝으로 교수님 폐렴 관련해서 이 시간 정리하면서 짧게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실까요?
네, 폐렴은 우리가 관리를 잘하면 예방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고열이 나거나 호흡곤란과 또는 기침이 심한 경우가 한 일주일 이상 되신다 그러면 반드시 의료원을 찾으셔가지고 진료를 보셨으면 좋겠고요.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